과학으로 설명되는 일이 99%라면 나머지 1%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사건들입니다. 오늘 쓸랭사에서는 현대과학이 두 손 두 발 다 든 설명 불가능한 기묘한 이야기 탑5를 소개합니다. 등 뒤가 서늘해질 준비되셨나요? 5위부터 시작합니다. 5위 디아틀로프 고개 사건. 5위 러시아 역사상 최악의 미스터리 디아틀로프 고개 사건입니다. 1959년 우랄산맥 베테랑 등반가 9명이 하룻밤 새 전원 사망했습니다. 단순 조난인 줄 알았지만 현장은 상식 밖이었습니다. 첫째, 텐트는 안에서 밖으로 다급하게 찢겨 있었고 대원들은 영하 30도에 맨발로 뛰쳐나갔습니다. 도대체 무엇에 쫓긴 걸까요? 둘째, 시신에는 외상이 없는데 내장만 교통사고를 당한 듯 파열돼 있었고 한 여성 대원은 혀와 눈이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심지어 옷에서는 높은 수치의 방사능까지 검출됐죠. 눈사태, 군사실험, 60년이 지난 지금도 결론은 단 하나, 원인 미상입니다. 다음은 육체가 아닌 기억에 관한 소름 돋는 이야기입니다. 4위, 인도 전생소년 사건. 4위는 과학을 무너뜨린 인도 전생소년 사건입니다. 어느 날 5살 꼬마 티투싱이 엄마에게 말합니다. 사실 나는 예전에 머리에 총을 맞고 죽었어. 장난인 줄 알았지만 티투는 가본 적 없는 도시 아그라와 모르는 부모님의 이름을 정확히 댔고 자신이 살해당한 현장 구조까지 실제 사건 기록과 100% 일치했습니다. 거짓말 탐지기와 뇌파 검사까지 동원됐지만 조작 흔적은 없었습니다. 티투는 정말 죽음을 기억하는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기억이 전송된 걸까요? 현대과학으로 설명 가능한 확률 0%. 진실은 아이의 머릿속에만 있습니다. 이번엔 땅이 아닌 하늘입니다. 7,000명이 동시에 목격한 공포입니다. 3위 허드슨 밸리 블루 라이트 UFO. 3위 7,000명이 동시에 목격한 허드슨 밸리 블루 라이트입니다. 1980년대 미국 뉴욕 상공 축구장 3배 크기의 거대한 V자 물체가 나타났습니다. 경찰 신고만 수백 건이 빗발쳤죠. 소름 돋는 건 그 거대한 물체가 아파트 바로 위를 나는데 엔진 소리가 전혀 없는 완전 무음이었다는 겁니다. 정부는 경비행기 장난이라 발표했지만 그 물체는 공중에 정지해 있다가 빛을 종이처럼 접으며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비행기로는 불가능한 기술이죠. 7,000명의 집단 환각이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그들이 다녀간 걸까요? 보이는 공포보다 무서운 건 들리는 공포입니다. 2위 나이아가라 죽음의 휘파람. 2위 나이아가라 폭포의 죽음의 휘파람입니다. 이곳엔 밤에 절대 물가에 가지 말라는 불문율이 있습니다. 귀신이 아니라 소리 때문이죠. 밤이 되면 폭포 소리 사이로 금속을 긁는 날카로운 휘파람 소리가 들리는데 오직 사람 귀에만 들리고 녹음기엔 절대 기록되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은 뇌에 직접 신호를 보내는 인지 소리라고 추정할 뿐 원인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기계는 못 듣고 인간만 듣는 공포의 주파수. 폭포 심연 속에서 누군가 당신을 부르는 건 아닐까요? 대망의 1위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더 미스터리한 사건을 찾는 힘이 됩니다. 마지막 1위는 국가가 공식 인정한 유일한 사건입니다. 1위. 벨기에 블랙 삼각형 대침공. 1위. 벨기에 정부가 공식 인정한 블랙 삼각형 대침공입니다. 1989년 무려 13개월 동안 거대한 검은 삼각형 비행체가 벨기에 영공을 휘젓고 다녔습니다. 시민 2,600명, 경찰 143명이 목격했죠. 결국 F-16 전투기가 출격해 락온을 시도했지만 물체는 단 몇 초 만에 마하의 속도로 가속해 사라졌습니다. 손익붐조차 없이 말이죠. 벨기에 공군의 공식 발표는 이랬습니다. 정체불명의 실재하는 비행체였다. 우리가 쫓았던 그 검은 삼각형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미스터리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과학이 설명 못하는 세상의 모든 랭킹, 쓸모있을 수도 있는 랭킹사전 쓸랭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